안녕하세요. 채용민국입니다. 오늘 당일 임기제 공무원, 공무직, 기간제 근로자 채용 소식입니다. 채용 핵심만 정리해서 올려드렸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서울특별시 채용 소식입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채용 소식입니다. 다음 대구광역시 채용 소식입니다. 다음 인천광역시 채용 소식입니다. 다음 광주광역시 채용 소식입니다. 다음 대전광역시 채용 소식입니다. 다음 울산광역시 채용 소식입니다. 마지막 세종특별자치시 채용 소식입니다. 채용민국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